산과 들에 찾아온 봄 기운, 따사로운 봄 햇살과 함께 무사에게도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우후! 예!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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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네요. 그가 처음에 만났던 그대의 향기 남아로. 우후! 하하! 오, yes! 어떻게 이렇게 기분 너무 좋아요, 오늘? 여기 거기 있을까? 어?
무사의 두 눈을 사로잡은 하우스 속 의문의 정체.
아, 아니야. 이거 알아. 이거는 진짜. <laughs> No thank you. 아이고, 안 돼, 안 돼. 아, 고기 아니야. 아,
또 줄 줄 모르잖아.
진짜로? 진짜 고기 줄 수 있어요? 알겠습니다. 원래 버섯도 고기랑 잘 어울리잖아요.
무사만의 기적의 논리, 호랑이를 잡으려면 호랑이 굴로 들어가라는 말이 있듯이 고기를 먹기 위해서는 먼저 버섯 농장으로 향해 봐야죠.
계세요. 어, 여기 사람 없는데? 계세요. 이거는 제가 어, 어, 버섯 맞아. 이거 진짜 버섯. 오케이, 기억해요. 아, 근데 여기 사, 사장님 아무 사람 없어요. 예. 아무 사람 없으면
맛있는 걸 보면 자연스럽게 튀어나오는 무사의 본능, 대체 어디에 어디에 넣는데?
원래 이거는 엄청 비싸요. 오케이?
그런데 무사 꼬리가 길면 잡히는데 이러다 들키는 거 아이가?
거기 누구야? 도둑이야? 왜 남의 버섯을 따고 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제가 제 이름 무사예요. 무사. 제가 여기 왔는데요. 그냥 여기 사장님 찾고 있었어요. 이 고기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고기 아무것도 없었어요. 근데 그냥 버섯만 봤어요. 그다음에 기다리면서 버섯은 여기 많이 있으니까 그냥 조금만 소화 도와주는 거 아니야?
버섯 어디서 숨겨놨어?
아, 버섯 안 가, 아, 없는데요? 버섯 어디 있어요? 완전히 없어요.
여기 있네.
에이, 뭐라고? 그거 뭐야? 이거 누, 누가 넣었어요?
이 한국에서 도둑질이 큰 죄거든.
<laughs> 아이고.
그래서 일을 좀 해야 되겠어.
아, 네, 알겠습니다.
덩치나 보나 따나 뭐 힘 좀 쓰겠는데.
우와.
그렇게 버섯 서리의 대가로 본격 노동에 동참해 봅니다.
그럼 형님, 저 있는 나무 모든 게 이렇게 세워야 돼요?
그렇지.
누가 할 거예요?
무사가.
우와.
표고버섯 재배 가장 기본인 참나무 원목부터 세워보는데요. 더욱 놀라운 것은 이게 일의 시작이라는 거죠.
아, 음, 와, 여기도 다른 하우스예요. 와, 어?
이거는 나무 아닌데요?
나무 아니지. 이건 참나무 톱밥.
톱밥?
참나무를 짧게 파쇄를 해가 톱밥을 만든 거예요.
어허.
표고버섯, 참나무, 톱밥 재배는 일 효율성을 극대화시킨 농촌의 효자 아이템이라고 하죠.
우와, 여기 진짜 많아요. 와, 이거 보세요.
음.
우와, 이거 제일 예뻐요. 오케이.
또한 원목 재배의 어려움을 해소하고 좁은 공간에서도 대량 재배가 가능해 생산비 절감 효과까지 누릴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이렇게 버섯 키우면 아니면 그 동, 나무동에 키우면 뭔, 뭔가 달라요?
어. 원목은 종균을 심어서 내지 일 년 육 개월 기다려야 돼.
음흠.
그럼 요 배지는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되면은 이렇게 수확을 할 수 있어. 강, 그 공백기를 줄일 수 있잖아.
우와, 그럼 이, 맞아요.
음.
그럼 이거 매지 또 좋아요.
그렇지.
우와,
노동력은 줄이고 생산성은 높인 친환경 표고버섯 재배, 만물이 소생하는 봄처럼 정말 풍성하게 자랐습니다.
이거 사이즈 보시면도 딱 좋아요. 혹시나
혹시나 뭐
<laughs> 이거는 무사 집에 가져오면 안 돼요?
가져, 가져가면 돼.
<laughs>
그렇게 귀한 선물을 받은 뒤 기분 좋게 말리기 작업에 동참해 봅니다.
왜 말리는 거예요?
이걸 햇빛에서 이렇게 말리면요, 비타민 D가 훨씬 많이 생겨요.
네네네.
그래서 우리 면역성을 키워주는 데는 좋아요.
아.
그렇게 열심히 일하는 사이 어느덧 점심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오, 형님 밥 먹으러 갑시다. 아, 여기. 와,
오늘의 점심 메뉴는 자연의 맛과 향이 가득한 표고버섯 무침과 청정자연에서 수확한 산나물 웰빙 밥상.
이게 다 봄나물이에요, 봄나물.
봄나물.
그렇죠. 지금 봄이잖아요. 그럼 봄나물 최고의 고기보다도 우리 건강에 좋고.
네네네. 아, 그렇구나. 제가 이거 딱 보면 뭐니까 비빔밥 생각해요.
아, 그럼 한번 비비 볼래요?
그리고 비빔밥 만들 수 있어요?
네.
향긋한 봄나물 하면 비빔밥이 또 빠질 수 없지요. 나물마다 각각 향이 다르고 식감이 달라 한데 비벼 먹으면 다채로운 맛을 즐길 수 있는데요. 이게 바로 소박하지만 푸짐한 시골 스타일이죠.
우와, 무사 스타일.
비빔밥은 또 크게 한 입 먹어야 제맛 아니겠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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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맛이야. 우와,
입에 맞아요.
백 퍼센트 이제 입에 맞아요.
많이 드세요, 그럼.
제가 볼 때 진짜 차이 있어요.
어.
야채는 하나하나씩 먹으면 맛이 괜찮은데, 하지만 비벼, 비벼 먹을 때 또 새로운 맛이, 또 깊은 맛이, 진짜 양념 소스처럼 또 맛있어요. 와, 만족합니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맛있게 드세요.
음,
산골 마을의 정취를 만끽하며 즐기는 자연 밥상. 푸짐하게 차려진 밥상만 보고 있어도 시골의 넉넉한 인심이 가득 느껴지는데요. 자연 그대로의 맛과 향으로 우리의 입맛을 지켜주는 이 나물 비빔밥 하나면 봄철 건강도 문제없을 것 같습니다.
와, 형님 진짜 맛있어요. 그럼 이렇게 비빔밥 먹으면 또 여기 버섯 위에 같이 먹으면 진짜 엄청 더 맛있게 먹었어요.
음, 맛있어.
정말요. 근데 형님, 이 버섯은 얼마나부터 언제부터 시작하셨어요?
한 이십 년 됐지.
십 년 됐어요? 와우.
음, 처음에는 다른 농사를 짓었는데 약을 좀 많이 쳐갖고, 그래서 약 안 치는 농, 치는 농사를 하다 보니까 버섯을 사는 농사를 짓게 됐는데, 이제 여기는 도시하고 거리가 멀고 산에 참나무가 좀 있, 많이 있어갖고 그래갖고 표고버섯을 시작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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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공기 좋고 오염도 없고 진짜 자연대로 버섯 키울 수 있어요.
자연 그대로.
그대로. 대박.
버섯 농사를, 이 농사를 지면서 어, 제일 좋은 점은 이제 내가 애지중지 키워서 소비자들이 건강한 식품을 먹을 수 있, 있다는 거.
음. 음.
건강식이잖아요, 이게.
음.
이게 면역성을 많이 키워줘요. 음. 그래서 이, 이거는 많이 먹어도 해로운 버섯이 아니기 때문에 계속 먹으면 좋아요.
음.
면역성을 많이 키워주더라고요. 제, 제처럼 좀 많이 드세요. 그래서 고기 찾지 말고. <laughs>
알겠습니다.
시골의 정취를 만끽하며 쓱쓱 비벼 먹는 봄의 맛과 함께 오전 일과가 마무리되어 갑니다. 다음 주 지금까지는 시작에 불과했다.
자, 봄이 왔어요.
향긋한 봄나물에 이어 오후에는 달콤한 봄의 맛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청정 자연 속에서 만난 딸기 농가에서 과연 무사에게 무슨 일이? 요절복통 무사의 시골마을 적응기 제이 탄.
오늘도 일 많아요.
다음 주 거창 내외탐마을 이 탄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